<coughs> 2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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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탄 찍고 있어, 지금. 2탄.
2탄?
나 계속 떨어져.
너 세로로 해?
나 세로로 하다가 그냥 했어.
야, 나 들어온다.
왜 이렇게 피 없냐? 어? 너 왜 안 들어왔어?
나 나갔다가 다시 들어왔어.
왜?
이제 다시 들어오고 있어.
나 근데 계속 하고 있는데 아파트모트에 있는 곳인데?
핑크색?
응. 근데 솔직히 여기서 너가 제일 잘하는 것 같아.
왜?
너가 <laughs> 제일 많이 갔잖아.
어. 내가 요즘 실력이 좀 늘었어. 로블록스 고수들 보고. 사실 뻥이야.
뻥인 것 같았어. 너 롤업 할 수 있어? 너 롤업 2시간 만에 겨우 어, 아니.
월홉 아니야? 월홉 아니야? 롤업이 아니야.
어쨌든 그거나 그건 똑같은 거야.
응, 아니야.
응, 맞아.
나 월홉 옛날엔 했었는데 이젠 못해. 아, 잠깐만. 야, 너 지름길 성공했어?
아니? 했겠어?
주원이 어딨지? 주원이 나 보여?
아니?
너 어디야?
안 알려주지.
어, 유튜브 찍는데 안 알려주다니. 나쁜 사람이네요. 유튜브 각.
연핑크, 너도 알려줘.
나 연핑크. 어, 주원이 두두두다.
나 두두두두 하다가 옆으로 떨어질 뻔했어.
아, 진짜 떨어졌어야 되는데 저거.
여기 많이 아파라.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여기 많이 아파.
여기 가고. 이야! 이야! 여기 조심해야 돼. 조심해야 돼. 조심, 조심, 조심. 조심.
야, 근데 멜로랑 실력이 똑같은 것 같아.
왜?
아니, 계속. 이거 뭐였더라?
오, 왜 너, 왜 나 먼저 간들어? <laughs>
아, 님이 알려줘서 떨어졌잖아요.
나 먼저 갈게요. 아니, 왜요? 저 알려준 거 그대로, 제대로 맞는데.
아, 님이 알려줘서 제가 죽었잖아요, 아저씨.
왜 죽었는데, 갑자기?
떨어졌잖아요, 뭐.
왜? 아니, 알려주면 고마운 거지.
아, 뭐가 알려준 거예요, 그게. 님이 먼저 가서 욕심 부리려고 한 거잖아요. 여러분들, 제 친구가 이렇게 나쁜 친구였더니 너무 킹받아요.
갑자기? 킹 받는 게 아니라 제가 더 킹 받습니다.
주둥이를 차가운 진짜. 사요나라 보크노.
그냥 바로바로 가주려고 해.
높이 너무 많이 났어. 피 좀 채울까? 아, 이제 초록색 거의 다 와가는 것 같아. 요즘 나 잼못타 별로 안 해가지고 초록색 거의 다 와가는지 모르겠다. 체력 회복 완료. 아, 잠깐만! 떨어질 뻔했어. 휴휴. 시프트가 껐다가 켰다가 하니까 죽을 뻔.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다행히 외노 웬웬에서 외는 착지하는 거 실화냐? 외노 웬 주원아, 너 어디야?
안녕, 난 최초야.
응?
나는 이 게임에서 마지막으로 할게.
무슨 게임 할 거야? 금모타 할 거야? 뭐해? 너 뭐 할 거야?
예. 잠깐만.
너 뭐 할 거야?
예전에 친구 구경하는 게 있었는데.
지금은 어떻게 하고? 나 실력 좀 늘었다고.
아, 이제 없나 보다.
꼬똥이. 꼬똥이, 꼬똥이.
아, 아빠 폰 없지? 생각해보니까.
잠깐만. 꼬, 꼬. 잠깐만. 뭐야? 뭐야, 이거? 어떡해? 이거 뭐야? 이거 어떡해?
이거 볼 수 있어. 너를 볼 수 있는 거야.
내가?
나도 볼 수 있고 나도 너를 볼 수 있는 거야.
야, 너 태초구나, 안녕?
나 원래 태초였어.
아, 주원아, 우리 금모타 하자.
아, 이거 최대 9분은 찍고 해야 돼. 뭐야.
금모타? 야, 너 뭐해? 너 어디야? 너 아직도 거기야?
너.
아, 잠만, 나 떨어졌어! 야야야야, 내가 이거.
이게 노력.
야! 잠만, 왼쪽에, 야! 태초야! 아, 잠만.
<laughs> 나 태초.
왜 태초로 왔지?
나 태초가 아니라 거의 태초는 아니고 그냥 죽을랑 말랑 하는 사람인데. <laughs>
잠만, 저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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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뭐야.
아, 뭐야.
잠만, 쫓았다. 시프트 켜고, 시프트 끄고, 시프트 켜고, 끄고, 켜고. 아, 잠만. 아, 아파트먼트 실수했다.
오, 내가 1등이야. 오.
끄고, 시프트 켜고.
저 수준 낮은 애들이랑 놀기는.
아, 그냥 나 여기에서 이렇게 할래. 응, 역시 포기. 역시 못할 줄 알았어. 저거 주원이 저거.
<laughs>
떨어졌어? 저거 떨어졌네, 무조건.
나는 연핑크야. 나는 연핑크야. 주원아. 나는 연핑크야. 주원아. 아파트먼트. 난 두두두두. 엄마 나 거의 태초야. 핑크색이잖냐?
Wait.
야, 9분 찍으면 말해줘. 주원아 너 어디야? 뭔 색깔이야?
나? 태초야.
어 저기 있네 저거. 진짜 태초네. 완전히 그냥 태초네. 아 지름길 포기해. 아 잠깐만 나 태초 왔어.
태초, 태초, 태초!
저 <coughs>
님 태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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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님 태초,
저거요 저거요. 아 잠깐만 잠깐만. 닌텐도 닌텐도 닌텐도.
님 태초, 님 태초.
시프트 끄고 저상 추격하자.
아, 님 어디야? 님 어디야? 님 어. 아, 그쪽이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나 사다리 탔어. 나 이제 케이크 아파트먼트.
너 케이크 아파트먼트.
그래서 유지라고요. 나 포기할 줄 알았어. 그냥 대충 했죠.
뭐야, 제대로 했는데 진짜 아파트먼트 성공 못해. 아, 아파트먼트가 아니라 저 회오리 아욱한 회오리.
케이크 아파트먼트.
아, 근데 저거 아욱한 회오리야?
뭐 아파트먼트가?
아파트먼트 아욱한 회오.
아 회색에서?
회색 말고 저기 핑크색.
그거 한 칸이잖아.
그 지름길. 지름길.
지름길? 세 칸 아니야?
어? 무슨 소리야?
아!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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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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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됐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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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내 죽어 있어. 내 죽어.
아 잠깐만.
아, 저거 안 밟았어.
아 예.
저거 안 밟았어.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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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핑크색이야 핑크색이야.
저거. 야, 너무, 너무 너 때문에 웃겨서 떨어질 뻔했잖아. 진짜.
야, 나 또 떨어져.
어.
나 지금 삐져고. 아 잠깐만.
주원아, 주원아,
나 거의 나 거의 아니 나 거의 태초야.
침착하라고.
어 태초야 이거.
아니 무슨 저기서 사이에 빠져?
아니 저.
아 진짜 어이가 없네. 왜 이렇게 실력 얼탱방구잖아 진짜.
야 너 어디야?
나 아주 나 파란색이지 지금.
거짓말 치지 마네. 이야! 어 됐다! 나 지름길 성공! 나 회원이 지름길 성공했는데 왜 사다리 안 타줘요? 아니 잠깐만! 사다리 안 타줘! 아 저거 진짜.
아 저거 점프하면서 사다리 타는 건데.
어?
바보 점프하면서 사다리 타는 건데.
맞다 여기.
바보.
<laughs> 나랑 코앞이었는데. 나 너 위에 있었는데 바로.
아, 진짜 좋아.
아, 너, 와, 진짜 너인 줄 알았네 저거.
뭔데? 나 연핑크야?
어.
두두두두야?
두두두두두두두두.
어, 저거 태초 본 것 같은데? 그치? 너 태초 맞지? 태초입니다. 보자. <laughs> 자, 어딨어, 주원아. 난 간다. 나 두두두두야. 초록색 두두두두까지 가고 싶다.
응, 피. 너 어디야?
나
내가 한 번도 가지 못한 곳에 있는, 아, 한 번밖에 못 간 곳에 있네.
외노 웰레. 나 이제 하늘색이야.
내가 하늘색은 너를 따라잡을 수 있어. 나는 너를 따라잡을 수 없다고. 자, 그럼 다음 화에 만나요. 그래서 승현이가 이긴 걸로 할게요. 안녕.